자, 이번에 우마왕 스니퍼로 해볼 거고요. 10단입니다. 희귀 캐릭이죠. 스강 안 했고요. 템은 적당하게 치약 반지까지 해서 100%에다가 GP 174 정도 적당하게 맞췄고요. 좋은 템 일부러 안 꼈습니다. 너무 좋은 템은. 8 5성 1인. 카론은 필수고요. 뭐 공강은 안 해도 되긴 하는데 블랙로즈도 이제 필수고요. 스강 이거는 이제 이쫄자? 우마왕 이제 이쫄자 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한 거고, 지금은 이제 재미삼아 스니퍼로 하는 거니까. 아일린은 이제 물공 25% 증가해. 스니퍼가 물리 딜러예요. 에스파다는 이제 마법 딜러인데 얘는 물리 딜러라 물리 쪽 시너지 주시면 됩니다. 델론즈 있으시면 물리 피량 증가. 뭐 없다고 하면은 리나 이추월이면 리나도 가능하고요. 치명 피해 34% 증가. 여러가지 뭐 시너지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디 볼까요? 선빵은 뭐 블랙로즈가 하는 게 뭐 당연하고요. 이것 때문에 존재하죠. 뭐 면역 캐릭이기도 한데 이게 쪼를 정리해야 이제 스니퍼가 세지는 구조. 에스파다랑 뭐 구성 자체는 똑같다고 보시면 돼. 희귀랑 물리인 것만 다른 거죠 뭐. 아우 63만 데미지 약공 포함해가지고. 몸빵이 좀 안 되긴 해요. 몸빵이 좀 안 돼서 힐러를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.
자연의 힘!
리나가 있다면 더 좋겠죠. 뭐 카론도 힐 2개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. 재미삼아 하는 거니까 델론즈도 대가리 찍겠습니다. 우망 대가리가 정말 거대한데 <laughs> 이런 식으로 마무리. 희귀 시리즈로 이제 계속 올릴 거니까 지켜봐 주세요.